홈페이지를 제작할 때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있습니다. 실제 제작에 들어가는 비용이 있고 저장공간 임대 비용과 도메인 구매 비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안인증서 비용과 기타 요청사항에 따른 추가적인 비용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먼저 실제 작업 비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실제작에 들어가는 비용은 디자인과 코딩, 프로그램을 위한 인건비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기타 솔루션비, 이미지 구매 비용 등이 있습니다. 홈페이지 제작 비용에서 인건비가 가장 비중이 크기 때문에 제작 비용 절감을 원한다면 인건비를 줄일 수 있는 업체를 찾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비슷한 홈페이지 같은데 업체별 제작 비용의 차이가 큰 이유는 제작 방식에 따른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천드리고 싶은 제작 방식은 품질 좋은 완성된 디자인과 기능을 활용해서 제작하는 방식입니다. 사실 고가의 개발형 홈페이지도 모든 디자인과 프로그램을 처음부터 새로 작업하기보다는 이전에 사용했던 자료들을 충분히 활용해서 작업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많은 디자인과 프로그램 기능을 보유한 업체일수록 더 저렴하고 품질 좋은 홈페이지 제작과 공급이 가능합니다. 저희 웹디자인팜 시스템의 경우 국내에서 사용되는 대부분의 홈페이지 디자인과 기능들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것을 부분적으로 세분화해서 블록화시키고 디자인 서버에 저장해 놓았습니다. 홈페이지 작업 시 필요한 디자인 블록을 불러와서 수정 편집하여 새로운 홈페이지에 적용할 수 있는 매우 특별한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웹 제작 방식은 극소수의 홈페이지 제작사에서만 제공하는 고차원적인 서비스이며 제작 비용과 제작 기간을 오십 퍼센트 이상 절감할 수 있는 획기적이고 월등한 홈페이지 제작 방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장 공간 임대 비용과 도메인 비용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홈페이지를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하려면 어딘가 저장되어 있어야 합니다. 웹서버를 구매하거나 임대하려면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필히 서버 관리자를 두어야 합니다. 그에 따른 비용 절감을 위해 서버의 일부를 임대하는 웹호스팅을 이용해서 홈페이지를 제작합니다. 웹호스팅 비용은 서비스 회사나 제공 역량에 따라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기업 홈페이지 용도로 사용되는 웹호스팅은 월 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가 적당합니다. 혹시 일 년에 홈페이지 유지 비용이 삼십만 원 이상 들어간다면 그 이유를 꼼꼼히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매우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는 호스팅 서비스도 있지만 자주 발생될 수 있는 여러 문제들에 대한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가급적 홈페이지 제작을 의뢰했던 회사에서 웹호스팅까지 서비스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도메인 비용은 일 년에 이만 원 정도가 적당합니다. 저희 웹디자인팜은 업체당 한 개의 도메인을 무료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안인증서 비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안인증서 구입 비용은 일 년에 약 오만 원에서 십이만 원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저렴한 보안인증서는 브라우저에 따라 지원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안인증서는 홈페이지에서 개인정보를 발송할 때 암호화해서 보내므로 해킹에 안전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정보를 취급하는 모든 홈페이지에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하지만 설치를 하지 않고 사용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설치를 꼭 권해드리는 이유는 개인정보 보호의 목적도 있지만 보안 인증서 설치를 하지 않으면 브라우저 도메인 옆에 주의 요함 또는 안전하지 않음이라는 메시지가 노출되어 기업 이미지에 나쁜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에이치티티피에스로 접속하면 오류 메시지가 노출됩니다. 저희처럼 보안 서버가 기본적으로 설치된 회사의 경우 법적인 문제가 없지만 그래도 회사 이미지를 위해 에이치티티피에스 적용 보안 인증서를 가급적 설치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결론적으로 홈페이지 제작 비용은 기업 홍보용 홈페이지의 경우 열 페이지를 기준했을 때 칠십에서 백만 원 정도로 작업하시면 적당하다고 생각됩니다. 물론 작업 조건이나 방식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페이지가 추가될 경우 일반적으로 한 페이지당 오만 원 정도가 추가됩니다. 홈페이지는 비싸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단순한 홍보 페이지로 구성된 홈페이지를 고가의 개발형으로 작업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용 목적에 맞는 홈페이지가 가장 좋은 홈페이지입니다. 감사합니다.